안녕하세요, 빡주부예요. 김장거리 사러 시장에 나갔더니 굴이 종류별로 나와 있더라고요. 굴의 계절이 왔구나 싶은 게 또 그냥 넘어갈 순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굴전 맛있게 부쳐볼게요. 물 칠백 밀리리터에 천일염 한 큰술을 넣고 녹여주세요. 거기에 굴 삼백삼십 그램을 넣고 손으로 살살 흔들어주세요. 살살 흔들어주면 거무흐한 이물질이 빠질 거예요. 소금물로는 한 번만 씻어줄 거예요. 무 백 그램을 강판에 갈아주세요. 무즙을 굴에 넣고 세척하면 비린맛 제거에 도움이 되고 굴이 아주 뽀얗게 세척이 되더라고요. 무즙을 굴에 넣고 십 분 후에 찬물로 두 번만 씻어주세요. 굴이 아주 뽀얗게 예뻐졌네요. <laughs> 씻어놓은 굴에 참기름 한 큰술, 레몬 사분의 일 개를 짜서 넣어주세요. 굴에 레몬즙을 짜서 넣으면 살이 더 탱글해지면서 비린맛이 제거돼요. 밑간을 해둔 굴에 전분가루를 뿌려주세요. 앞뒤로 골고루 뿌려주셔야 계란옷이 홀라당 벗겨지는 남사스러운 사태가 벌어지지 않아요. 고명으로 청양고추 하나씩 준비했고요. 씨를 빼고 얇게 썰어주세요. 미나리도 조금 넣어줄 거예요. 쪽파나 미나리, 대파 다 좋아요. 계란 두 개와 노른자만 두 개를 풀어주세요. 거기에 썰어놓은 고명을 올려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시고요. 굴을 수저로 떠서 팬에 올려주세요. 굴이 커서 하나씩 올리니 먹기 딱 좋은 크기더라고요. 생굴을 못 드시는 분들은 전이나 찜을 해서 드셔보세요. 입안에서 풍기는 굴의 향과 짜지 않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굴의 식감을 느껴보시길 바래요. 노릇노릇 익어가면 앞뒤로 두어 번 뒤집어주세요. 지글지글 너무 맛있겠는데요.
그럼 오늘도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하세요. 구독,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고요.